할렐루야. 여러분 기도하고 오셨죠? 네, 기도 혹시 못하신 분들은요, 잠시 멈춰 놓으시고요. 하나님 임재해 주십시오. 하나님 만나 주십시오. 하나님 말씀을 깨닫게 해 주십시오. 간절히 기도하시고요. 또 말씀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을 우리가 보기 전에 꼭 기도하시면서 우리의 생각도 내려놓고 하나님을 또 사모하는 마음, 하나님 말씀 온전히 붙들려는 귀한 마음 또 주시라고 간절히 기도하셔야 또 말씀으로 들어갈 때 우리가 또 우리의 생각, 우리의 주장대로 말씀을 보지 않게 되니까요. 우리가 꼭 기도하시고 또 말씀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기도하시는, 기도하신 분들은요, 이 시간 또 말씀으로 들어갑니다. 시간 정말 우리 짧은 시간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주님을 만나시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소망하면서 또 오늘 말씀 또 묵상합니다. 두 번 묵상할 터인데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이고요. 자, 우리말 성경으로 올려드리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러분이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라 썩지 않을 씨로 된 것이니 곧 하나님이 하나님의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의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도다. 풀은 시들고 꽃은 떨어지지 않으나 주의 말씀은 영원토록 있도다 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에게 전파된 말씀입니다. 다시 읽겠습니다. 여러분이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라 썩지 않을 씨로 된 것이니 곧 하나님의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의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도다. 풀은 시들고 꽃은 떨어지나 주의 말씀은 영원토록 있도다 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에게 전파된 말씀입니다. 아멘. 네, 말씀을 정리하면요. 거듭나게 할 수 있는 것, 그것은 썩어질 것이 아니라 썩지 아니할 말씀으로 된 것이다. 육체의 모든 것은 썩고 그것이 아무리 화려하다고 하나 사라질 것이지만 말씀은 영원하다라는 것인데요. 자, 하나님 말씀 또 우리가 묵상할 때 또 하나님 마음을 또 묵상하게 되고 그래서 또 말씀대로 살아내는 순종하게 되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것을 소망하면서 말씀으로 나아갑니다.
자, 보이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는 인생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 땅을 살아갈 때 세상의 것에 시간도 노력도 모든 헌신도 다 하면서 모든 애를 다 쏟아붓는 거죠. 그렇게 모든 것을 다 쏟아부으며 살아가는 인생들 대부분 아니겠습니까? 바로 세상의 것들, 우리가 죽으면 가져가지 못하고 그리고 다 사라질 것들이잖아요. 이것들에 인생을 걸고 목숨을 걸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그것이 전부인 양 그렇게 붙들고 살아갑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인생들은 어찌 보면 이것이 당연한 것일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영원한 것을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원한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원한 것을 믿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사력을 다해서 있는 힘을 다해서 그것을 얻기 위해서 세상의 것들, 그 화려한 것들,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것들, 그래서 나도 그것을 얻고 사람들의 부러움을 사고 싶어서 또 그 화려한 것들을 가지고 싶어서 그렇게 모든 애를 다 쓰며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 그런데 여러분, 그것은 썩어질 것들입니다. 그것이 영원하고요. 세상의 것들이 영원하고 그것들이 우리에게 구원을 줄 수 있다면 그것을 열심히 붙잡아야겠죠. 그것을 어떻게든 얻기 위해서 노력해야겠죠. 그런데 여러분, 그것은 안타깝게도 사라질 것들입니다. 안타깝게도 잡으려고 해도 마치 이 바람을 잡는 것과 같, 그렇죠? 바람을 아무리 잡으려고 해도 잡을 수 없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사라질 것들이고 썩어질 것들이고 그런 것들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구원을 얻게 해줄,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해줄 그것이 필요한데 그것은 바로 말씀이라는 겁니다. 말씀은 영원합니다. 풀은 시들고 꽃도 지지만 말씀은 영원합니다. 우리 육체가 아무리 대단하고 우리 이 세상의 삶이 아무리 대단하고 화려해 보여도 그것들은 다 썩어질 것이들이지만, 그러나 말씀, 이 말씀으로 십자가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우리가 영접하고 주님으로 온전히 우리가 모시고 살아가면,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면 바로 그 말씀을 통해서 그 믿음이 생겨날 때 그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말씀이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원한 말씀, 썩어질 것이 아니라 영원한 말씀을 붙잡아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의 화려한 것들에, 세상이 우리를 또 미혹할 때 그것에 넘어가고 그것에 마음을 주고 그것에 우리 우선순위를 주는 인생, 그런 안타까운 인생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직 오늘 하루 말씀을 붙들고 말씀이 우리 인생의 최우선이 되고 그래서 말씀으로 살아내는 인생이길 원합니다. 말씀으로 살아낸다는 것, 여러분 무엇일까요, 여러분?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선순위의 문제이죠. 내가 가장 먼저 말씀이 기준이 되고 내가 가장 먼저 말씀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살아갈 때 늘 선택의 기로에 놓이잖아요. 일을 할 때도 선택의 기로에 놓이잖아요. 그때 잠시라도 기도하시고 또 하나님 뜻은 무엇일까 묵상하시고 그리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려면 그래서 여러분 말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 또 늘 우리가 통독도 하시고 묵상도 하시고 그래서 말씀을 알기를 게을리하셔서는 안 되겠습니다. 영원한 말씀을 그렇게 붙들고 영원한 말씀이 기준이 되는 귀한 하루, 은혜의 하루, 또 믿음으로 소망을 누리는 귀한 하루 되기를 하나님께서 간절히 원하십니다. 이 시간 우리 말씀을 적용하고 또 오늘 하루 실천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적용하실 때 늘 말씀드립니다. 그냥 어떻게 살겠습니다, 이렇게 결단만 하지 마시고요. 아주 작고 사소한 것, 그것도 좋습니다. 구체적으로요. 작은 행동도 괜찮으니까요. 또 내가 오늘 이것만은, 이 행동은 반드시 해보리라 하는 마음으로 또 여러분 결단하시고 또 적용하시고 오늘 또 반드시 실천하신 다음 내가 실천했는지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적용 시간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은 또 기도하시면서 또 자신의 기도 시간에 또 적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합니다. 기도할 때 나를 위해서만 기도하지 마시고 큰 원부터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속한 공동체, 교회, 회사, 사업체, 우리 이웃들, 그리고 우리의 가정, 우리 자녀들, 우리 형제자매들 위해서, 그리고 나를 위해서, 오늘 일정을 위해서, 오늘 말씀의 적용을 위해서 이 시간 다 같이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네, 이 시간 영상은 끝이 나지만 끝이 난다고 일어나지 마시고 간절히 주님 앞에 기도하시고 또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귀한 한 주간 또 시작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